안녕하세요. 지에스씨넷 파주지점입니다. 저희 기관에서는 고용노동부 유관기관으로 취업과 관련된 인적자원 개발과 복지 향상을 위하여 일하고 있으며 고용노동부 사업의 일환으로 국민취업지원제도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는 취업지원 서비스와 생계지원을 함께 제공하는 제도이며 21년 1월 1일부터 시행되었습니다. 참여자의 소득과 재산에 따라 1유형과 2유형으로 나눠지며 1유형은 구직촉진수당과 취업지원 서비스를 함께 지원받으며 2유형은 취업활동 비용과 취업지원 서비스를 제공받습니다. 지에스씨넷이 제공하는 취업지원 서비스에는 대면 상담과 이력서 클리닉, 일경험 프로그램 등이 있습니다. 영상을 통하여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한 달이나 됐어요?
네, 한 달 넘었어요.
주로 어떤 업무 하세요?
사무직으로 뭐 그냥 이제 스마트 스토어 이런 거 관리하고 발주하는 거 하고 있는데 또 재밌더라고요. 다양한 경험도 생기고.
홈쇼핑 그런 거 비슷한 것도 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제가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촬영 같은 거 좀 도와주거나 아니면은 가끔씩 그냥 <laughs> 가서 몇 번 말하는 정도인데 그거는 주 업무는 아니고 이제는 뭐 스마트 스토어 관리하고 발주하고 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여러분들 위로 이렇게 올라와서 사무실로 가고 있는데 저희 취업 지원제도 진짜 하시면 너무 큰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저도 정말 요즘 코시국이라서 취업하기 너무 힘들잖아요. 저도 취업으로 제 주변에 아직 고민하는 친구들도 많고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취업을 이렇게 하면서 다양한 곳에서 일을 하니까 역시 국민취업지원제도가 가장 좋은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국민취업지원제도 신청하셔서 상담 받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상담 받으시고 또 여러분들도 원하는 곳에서 조금이라도 빨리 원하는 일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사무실에 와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많이 신청해주세요. 안녕!